오빠, 워터파크 이용 안 된대요?
응? 지금?
응.
저기? 저긴 안 되지. 겨울이니까.
여기서 마스크 안 써도 된다고 한 거 맞아?
어. 깊은 데서는 안 쓰지 말, 안 써도, 여기가 깊은 데니까 안 써도 된다. 아, 정말 센스가 없어.
오늘 물장구 조심해.
야, 치고, 동영상 찍고 있는데 물장구 치는 놈이 어디 있어?
옆에
어?
너무 좋다.
하나 일로 와봐. 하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여기 봐보라고. 거기 올라가지 말래. 알겠지? 하나 거긴 올라가지 마. 알겠지? 여기 좋아?
응.
할 수 있는데 물장구 많이 치지 말자. 아, 엄마?
아니, 엄마. 해봐. 해봐. 엄마 하면서.